안녕하세요, 마르쿠스 쌤입니다. 어, 요번 영상은 이제 홍보 영상이에요. 네, 그 셀프 홍보 영상입니다. 제가 하는 수업에 대한 홍보 영상이고, 어, 홍보를 하고자 하는 수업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수업, 경시과정의 온라인 수업의 홍보 영상이에요. 어, 이 경시과정 온라인 수업은 현재 올림피아드 수학의 지름길 교재로 진행을 하고 있고, 어, 한 전체적으로 사분의 일 정도의 진도가 나간 상황인데, 어, 요 과정은 중등 과정, 그러니까 중학교 삼 학년까지 한 A급 수학이나 또는 뭐 센 이상의 공, 수업 교재로 공부를 하고 고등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친구들이 듣기에 좀 좋은 이제 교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의 방식 자체가 어, 학생들 인원수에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온라인 강의니까 뭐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모여서 수업을 듣거나 이런 건 아니고, 어, 줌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어, 전체적으로 인원수의 제한은 최고 최종 다섯 명까지만 인원수 제한이 있고, 어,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학생 개인들이 개인적으로 선생님한테 본인이 궁금했던 거를 질문하면 선생님이 그 친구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해주고, 또 평소에도 친구들이 공부하다가 어, 수업 시간이 아니고 그냥 평소에 공부하다 궁금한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막 질문을 보내거나 했을 때도 제가 개별적으로 그 친구들의 질문이라든가 또는 뭐 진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고, 또 이 친구들이 내년이나 내후년이나 영재고나 과학고에 지원을 할 예정이면 그 지원할 때까지의 그 스케줄이나 시간에 맞춰서 이 친구들이 봐야 되는 책 같은 것들을 내가 다 정리하고 또 어떻게 어떻게 공부할 건지 계획서를 짜가지고 그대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어, 학생이 많으면 제가 다 관리를 하기가 어려워서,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 이유는 제가 수업을 하는 곳에 직접 와서 수업을 듣기가 멀어서 거리의 어떤 문제 때문에 직접 오기 힘들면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전체적으로 영재고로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들을 어, 제가 교재라든가 시기에 맞춰서 다 이제 계획을 짜서 그대로 진행을 하고, 최종적으로 그 친구가 영재고에 이제 영재고나 과학고에 이제 지원을 했을 때 학교 시험을 볼 수 있게끔 준비를 시키는 전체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는 반이에요. 그래서 그냥 수업만 하는 반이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약간 영재고나 과학고 입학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수업을 듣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진행하고 있는 반에 어, 계속 이제 인원이 꽉 차 있다가 이제 결원이 생겼는데, 이제 온라인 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홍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인원의 충원이나 이런 게 쉽지는 않은 반이라서 제가 일단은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쪽 반에 인원이 뭐 많이 남는 건 아니고 자리가 조금 있는데 한두 자리 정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혹시 수업을 듣고 싶어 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어, 수업을 들으시라고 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샘플 홍보 영상을 또 찍었는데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게 연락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제 유튜브 채널에 블로그로 이제 갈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오셔가지고 거기에 뭐 오픈 채팅이나 또는 댓글이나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거기서 상담 진행하고 또 뭐 이렇게 수업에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 영재고 입학이라든가 또는 공부하는 과정에서 궁금하신 점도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홍보 영상을 또 올렸는데요. 네, 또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